여수시의 어떤 아파트에 갑자기 노래기라는 벌레가 무더기로 나타나서 아파트를 거의 덮다시피 했고 그래서 주민들이 대피까지 해야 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 둔덕동 한려 주공아파트. 어젯밤부터 아파트 곳곳에서 노래기가 보이기 시작하더니 아침이 되자 갑자기 무더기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벌레들이 아파트 외벽을 온통 시커멓게 뒤덮고 있습니다. 아파트 안에도 거실과 방을 가리지 않고 노래기가 수십 마리씩 떼지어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빗자루로 쓸어내고 잡아내도 끝없이 나타납니다.
현관에 저 까마 있죠. 그건 이유도 아니고 시커매 버려요 아주.
아파트 앞 조경수에도 노래기가 무더기로 붙어 있습니다. 엄청난 숫자의 노래기 떼가 순식간에 아파트를 뒤덮어버리자 놀란 주민들이 대피하느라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노래기가 도심지 아파트 단지에 무더기로 출현한 것에 대해 보건당국은 이상 고온 현상과 장마의 영향으로 추정하면서도 아직 정확한 원인은 찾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이상 고온 현상과 장마가 시작되면서 서식 환경이 갖추어져서 발생된 것으로.
주민들은 입주한 지 이 년밖에 안 된 새 아파트에 갑자기 떼지어 나타나 고약한 냄새를 풍기며 혐오감을 주는 노래기 때문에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